청년의 때? <laughs> 자, 사사기 십일 장 일 절. 다시 왠지 스무 살들 앞에 나와가지고 세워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사사기 십일 장 일 절 말씀. 자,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아멘. 자, 대기업일수록요, 사람을 고를 때, 사람을 뽑을 때 간단하게 뽑을까요? 아니면 고르고 고르고 까다롭게 뽑을까요? 까다롭게요. 그쵸? 이른바 어떤 사람을 뽑기 위해서? 그렇죠. 인재 있는 사람, 이런 재능 있는 사람을 뽑기 위해서 이렇게 뽑습니다. 근데 이런 모습은요, 비단 어, 대기업뿐만 아니라 우리 각자 나름대로 개인의 사람에게도 누군가를 보고 판단할 때 자기 기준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만나면 기분이 좋고 함께하고 싶지만 누군가는 그냥 눈 마주치기도 싫고 어쩔 때는 나도 모르게 아, 쟤는 왜 여기 있대? 아, 눈 앞에 좀 안 보였으면 좋겠어. 그리고 예를 들어 학교에서 그런 사람을 만나면 수많은 길 중에 수많은 복도 중에 왜 여기서 내 앞에 나타난대? 뭐 이런 생각 이런 생각 아마 겪어볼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가 누군가를 만났을 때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같이 지난 만한 사람인지 나도 모르게요, 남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극히 주관적이지만요, 때로 어떤 사람은요, 어떤 거에는 마저 자신마저 그릇된 사람으로 낙인 찍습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게 우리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은 사람을 볼 때 어떤 기준은 어떤 평가를 하느냐, 여기에 우리가 한번 질문을 던지면서 한번 시작을 해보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의 눈에 보인다. 하나님 눈에 시작한다. 그러면 하나님 눈에 보인다는 조건은요, 우리가 느끼는 것처럼 뭐 조건과 환경으로 사람을 단정짓지 않습니다. 그리고요, 하나님께서는요, 과거, 현재, 미래까지 묶어가지고 그 사람을 묶는 뭐가 묶어서 이렇게 또한 생각하고 그걸로 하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과거에 내가 우리 대훈이한테 백 원을 꿨어요. 근데 지금도 안 갖고 있어요. 그러면 대훈이가 저를 볼 때마다 언제 어떻게 생각할까요? 목사님은 신뢰가 없어. 그쵸? 볼 때마다 볼 때마다. 그러면 제가 우리 대훈이를 밥을 사줘요. 백 원 이상치의 밥을. 야, 몇 번 사줘요. 근데 대훈이가 그랬나? 그건 그거고 <laughs> 백 원은 백 원이야. <laughs> 뭐 이렇게 생각, 이런 마음. 그러면 대훈이 눈에는 언제나 저는 신뢰가 없고 백 원을 꿔줬는데도 안 갚았기 때문에 이 사람한테는 천 원 꿔주면 안 된다. 이런, 이런 기준, 이런 판단, 우리 안에도 이런 삶이 이렇게 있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면요, 주인공 누가 나오죠? 입다가 나옵니다. 입다. 어, 입다 뜻이 뭔지 아십니까? 입다, <laughs> 옷을 입다?
자, 입다란 뜻은요, 연다란 뜻이에요. 연다. 연다란 뜻인데, 어, 길르앗 지방에서 태어났죠. 근데 어머니가 기생 출신이다 보니까 이 이복 형제들한테 뭐랄까 왕따 같은, 그리고 어, 가족에 대한 아픔과 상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런 기생의 어머니가 태어나로서 살았지만, 근데 우리가 이 십일 장을 보면요, 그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떤 용사예요? 큰 용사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는 나중에 하나님이 임하셔가지고, 하나님의 신이 임하여가지고 이스라엘의 몇 대 사사가 된지 아십니까? 몇 대 사사? 맞힌 사람 뽀뽀해줄게. 사. 어? 자, 아, 아깝다. 뽀뽀해주려는데 구 대예요. 구 대. 아, 구 대. 말, 구 대. 말 그대로 아홉 번 뽀뽀해주려고 했구만. 안 되겠구만. 자, 구 대 사사했어요. 근데 여러분, 이, 물론 입다가 아름답게 쓰였지만 또 뭐랄까 잘못된 소원으로 자기 딸을 죽이게 하는 이런 잘못된 열정 때문에 또 그의 모습을 봅니다. 근데 히브리서에 보면요, 이 입다를 어떻게 평가하냐면요, 믿음의 영웅에 대열할 정, 대열할 정도로 그렇게 입다가 정말 귀하게 쓰인 존재라고 표현할 정도로 히브리 기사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알다처럼 입다가 아름답게 사용됐지만 그에게는 아픈 과거가 있는 거예요. 어떤 아픔이었죠? 그렇죠. 자신이 택한 인생도 아닌데 서자라는 이유 때문에 그런 무시와 모욕을 당합니다. 그리고 그 동네에서 살지 못하는 이런 삶을 살게 되었죠. 어찌 보면요, 입다의 억울함과 원망은요, 말할 수 없을 정도의 큰 고통이었을지도 모를 겁니다. 아마 어릴 때부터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아, 인생은 비참하고 고독한 것이구나. 산다는 건 정말 고통이구나. 인간은 약한 존재이고 이런 인간은 이런 삶을 살려면 살 필요가 없겠구나라는 이런 뼛속까지 아주 깊이 박혀있는 그런 존재가 됐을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요, 이런 상황에 있으면 그들이 택하는 건 뭐냐? 차라리 죽음을 택하고 싶어 할지도 모릅니다. 왜요? 조롱과 핍박이고 더구나 서자라는 이유, 또한 기생어머니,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그런 환경, 그런 상황에 살았기 때문에 남다른 아픔과 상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이 어떻게 보면 입다에게는 손톱만큼만한 그런 소망이 있었으면 좋겠지만 아마 소망이 없었겠죠. 내가 살면 뭘 하겠다고? 나 같은 자가 이런 집안 출신에서 내가 무슨 일을 하면 어떤 일을 하겠다고, 이런 소망 없이 살던 그에게 입다에게 사람들이 그것도 찾아와서 뭐냐? 민족의 지도자가 돼달라는 거예요. 민족의 지도자, 도움을 청한 겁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입다처럼 그런 생활을 생각하고 있는데 저보고 와가지고 목포의 지도자가 돼달래요.
아니죠. 뭐 꿈을 크게 갖자. <laughs> 전라남도의 도지사가 돼달라는 거예요. 와, 태희야, 너한테 갑자기 어떤 분이어서 도지사가 되어달래. 막, 막 각 시청의 시의원도 오시고 막 각 읍장님들도 오시고 다 와서 너도 어, 도지사가 되달래. 자, <laughs> 영, 영혼이 없는 멘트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런 상황 이렇게 막 이 손톱만도 성없는 이 도, 입다에게 그런 상황, 와, 이거 정말 쉽지가 않은 거죠. 그리고 아무도 나에게 도움과 관심을 주지 않았던 이런 삶이었을지도 모르겠는데 그런 가운데서 민족의 지도자가 되달래요. 자, 입다가 인생의 온갖 쓴맛을 벗을 때 이스라엘 민족은요, 헛된 우상을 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사기의 패러다임 알죠? 하나님을 잃어버립니다. 우상을 찾습니다. 그리고 고난이 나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다시 하나님께 울부짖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사사를 세우죠. 그럼 사사를 세우고 하나님 앞에 서니까 평온해집니다. 근데 평온해지니까 또 어떻게 해요? 우리에게 베푸신, 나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을 저버립니다. 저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울부짖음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패턴, 이런 상황. 어떻게 보면 이 이스라엘의 지금 사사시대는요, 암울한 시대인 겁니다. 어떻게 보면 쾌락에 빠져서 자기 만족만을, 자기 만족만을 추구했던 이런 시대였던 거죠. 이런 상황에서 입다는요, 고독을 배웠습니다. 왜? 아무도 가까이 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요. 사람들이 우상을 섬길 때 고독했던 입다. 근데 그의 상황과 모습을 보게 되면요, 그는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목말라 있었다는 거예요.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은 입다는요, 이제는 과거에 매이거나 원망과 미움에 조종당하지 않기로 마음을 먹기 시작합니다. 최선을 다해 무엇을 하느냐? 하나님이 이끄신 대로, 하나님이 인도하신 대로 그 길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봤대 바로 그때 위기에 처한 이스라엘 사사가 되어달라는 요청을 받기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이요, 인생의 바닥이다, 지금 내가 이 정도 떨어졌다, 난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힘이 없다, 밑바닥 삶이라고 생각하는 이때, 그 상황이면요, 어찌 보면 절망과 고통 속에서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대다수의 사람들이요, 바로 이때 날 향해 찾아오시고 나에게 손을 내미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해할 수는 없는 아픔이라 느닷없는 이 실패를 겪고 나서요, 삶의 참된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나고요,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그 과정을 통해서 이 하나님과의 끈끈한 교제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렇게 어렵고 힘든 시기를 주님이 주시는 사랑과 은혜로 견뎌내면요, 이 담대함 속에 무엇이 생기느냐? 자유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무엇을 느끼게 된다고요? 자유. 그러면서 위기와 도전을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로 바라보게 된다는 거예요.
꿈을 성취하는 발판으로 바라보게 되어 어떻게 되냐? 기쁨을 누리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사사가 되어달라는 요청을 받는 입다는요, 하나님이 자신의 손에 암몬 자손을 붙여주시면 승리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누구의 도움으로요? 하나님의 도움으로요. 그래서 입다의 과거와 현재의 조건, 환경을 생각하면요, 입다에게 그런 고백이 나왔다는 사실이 믿겨지지가 않는 거죠. 자존감이 낮았을 거 아니에요. 나는 어디에 가도 인정받지 못할 그런 가정 환경에 자랐던 자야. 나는 어딜 가든 친구들한테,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당하는. 저희 어렸을 때도 그런 게 있었습니다. 누가 있었냐면요, 이게 이웃집이나 친구들, 부모님들이랑 얘기하면 누, 어, 예를 들어 이제 부모님이 한 분이 안 계시나 이러면 쟤 버릇이 없잖아. 같이 가까이 지내지 마. 어울리지 마. 근데 그 아이들은 표현은 하지만 자기가 선택해서 태어난 가정도 아닌데 부모님에 대한 원망과 아픔은 더 쌓여갔었죠. 그리고 내가 무슨 말을 하거나 내가 어디에 나서면 사람들은 날 인정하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더 웃음도 잃어버리고 혼자 혼자 잠겨드는 그런 친구들을 어렸을 때 많이 본 것 같습니다. 꼭 그게 아니어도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들 중에서도 누군가는 아직도 여러 조건 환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나의 삶을, 내 모습을 좌절하고 낭망하고 할 수 있다는 생각보다는 할 수 없다, 어떡하지? 하면서 이 두려움과 근심과 고민 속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사람이요, 조건과 상황만 바라보게 되면요, 난 조, 조건이 이래야지만 난 할 수가 있어. 상황과 환경이 이래야지만 나는 가능할 수 있어. 아니요. 조건과 상황은요, 사용할 대상이지 의지할 대상이 아닙니다. 입다는 세상에서 가장 불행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묶일 대상이 없었기 때문에 어떤 것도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을 자유롭게 의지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가족을 의지할 필요가 없었죠. 사람을 의지할 필요가 없었죠. 혼자라는 이 생각 때문에 누구만 바라봤느냐? 그의 삶 속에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이런 자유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자신을 의지하고 순종할 때, 그리고 새로운 소망을 바라보는 자들에게 그들의 꿈을 보여주기 시작하십니다. 혹시 실패와 좌절 중에 계십니까? 아니면 낙담한 상황에 계십니까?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 속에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무엇이냐? 자유를 누리길 원하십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의지한다면요, 조건과 상황이 우리를 그 앞날의 미래까지도 묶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죠. 하나님은 과거, 현재, 미래를 묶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삼 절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한번 보여줄까요?
사십일 장 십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라. 아멘. 자, 이 말씀을 보면서 또 연결되는 말씀이 있죠. 혹시 아십니까? 여러분도 잘 아실 텐데. 그렇죠. 몇 장 몇 절이죠? 사십일 장 십 절 보여줄까요? 비슷해요. 읽어볼게요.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자, 십삼 절과 이십 절 이 두 구절 보면 무엇이 느껴지십니까? 무엇이 느껴지세요? 응? 힘이 나요. 자, 공통적으로 말하면요, 지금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대요. 하나님이 나를 오른손으로 나를 붙들다는 것입니다. 두 구절 연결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오른손으로 제 오른손을 지금 붙들고 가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 묵상을, 이 구절을 묵상해 보면요, 이 은혜를 아는 자는요, 가슴이 뛰기 시작합니다. 가슴이 뛰어요. 하나님께서 오른손으로 저의 손을 붙잡으시는 말은 꼭 잡지 않아도 나를 감싸고 계시다는 거예요. 나를 품고 계신다는 겁니다. 나를 업고 가고 계시다는 겁니다. 두 경우 제가 뭐 갑자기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할 때 막 갑자기 하늘이 열리더니 오른손이 쭉 내려와가지고 내 손 잡아라, 이런 체험을 했을까요? 그러면서 주의 얼굴을, 하나님의 얼굴을 봤을까요? 근데 제가 이 말씀 속에서 왜 확신을 느낍니까? 솔직히 말하면 그냥 느낄 뿐이에요. 그렇죠? 느낄 뿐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것이 이거예요. 저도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눈을 직접 볼 수는 없어요. 그러나 주님이 함께 하시는 걸 분명히 압니다. 그러면요, 충분해요. 그러기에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과 함께 잘 있기 때문에 때론 욕을 먹고 조롱받아도 오히려 잘 된 거예요. 입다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감리교의 창시자 존 웨슬리 많이 들어보셨죠? 참 그분의 목회를 보면서 그분의 음, 목사님이 회심한 일을 적어놓은 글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 글이 너무 감동적이었던 거예요. 제가 이 글을 한번 잠깐 읽어드릴게요. 자, 존 웨슬리 목사님이 회심한 후의 일입니다. 잘 보세요. 오월 오일 주일 아침 성앵교에서 설교했다. 그들은 내게 다시는 오지 마!
라고 이야기했다. 자, 오월 오일 주일 오후입니다. 오후 성존교회에서 설교했다. 집사님들이 당장 나가서 절대 다시, 다시는 오지 마시오 라고 말했다. 그 다음 주일입니다. 오월 십일 주일 아침 성주두교회에서 설교했다. 이곳 역시 다시 갈 수 없었다. 오월 십이일 주일 오후 성조지교회에서 설교했다. 여기서, 여기서도 쫓겨났다. 오월 십구일 주일 아침 성아무개 교회에서 설교했다. 집사님들이 특별회의를 소집했고 나더러 발도 붙이지 말라고 했다. 오월 십구일 주일 오후 이제 쫓겨났잖아요. 교회에서 다 안 받아주고 쫓겨났잖아요. 오월 십구일 주일 오후 거리에서 설교했다. 거리에서도 쫓겨났다. 오월 이십육일 주일 오전 이제 목초지입니다. 목초지 설교했다. 근데 황소 고삐가 풀리는 바람에 도망쳐 나왔다. 유월 일일입니다. 그 다음 또 주일 오전 마을 경계 지역에서 설교했다. 마을 밖으로 쫓겨났다. 어, 여기까지 보는데 <laughs> 되게 마음이 <laughs> 어, 나, 남의 일 같지도 않고 <laughs> 예, 어, 되게 마음이 아슬한 거예요. 어, 왜 그러시지? 왜 그러시지? 왜 가는 곳마다 쫓겨나고 점점 점점 쫓겨져 이제 마을까지도 경계까지도 쫓겨낸 상황이에요. 주일 오전 마을 경계 지역에 설교했다. 마을 밖으로 쫓겨났다. 이제 유월 이일 오후 목장에서 설교했다. 만 명이 설교 들으러 왔다. 아, 이 말씀 보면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이거였던 거예요. 존 웨슬리 목사님은요, 그분은 오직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다는 이 마오스, 이 믿음, 이 신앙 때문에요, 친구들로부터 미쳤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요, 사람들의 평가에 의존하지 않았어요. 만약 제가 이런 상황이었으면, 전 여기서도 여러분이 그 말하면 가슴 상당히 아파가지고 막 다음에 여기 해피채플 쳐다보기도 힘들 것 같아요. 되게 좋아하는데 <laughs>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분이 말하는 게 뭐냐면 사람의 평가는 중요했던 게 아니었던 거예요. 어떻게 보면요, 낙오자, 실패자, 다른 목사님들 교회 갈 때마다 막 환호를 당하고 어떻게 보면 성공했다는 이 소리를 듣고 있고, 근데 이분은 완전 처절하게 지금 다 매주마다 쫓겨나고 있잖아요. 거리에서도 쫓겨날 정도였으면. 근데 이 사람의 평가, 사람의 기준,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든 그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이것에 연연하지 않고 그, 그 마음을 극복하니까 어떻게 돼요? 생수의 강이 흐르는 사역과 삶을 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아름다운 삶이 됐다는 것입니다. 성경은요, 노예로 팔려가는 요셉을 가리켜 그를 어떤 자라고 표현하죠? 창세기를 보면 목사님이 이 주 설교했잖아. 누구? 뭐라고? 그렇죠. 형통한 자라고 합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형들한테 죽음을 당해서 죽음을 당할 뻔한 그런 삶이었죠. 그리고 말도 통하지 않는 외국의 노예로 팔려갔죠. 그리고 짐승처럼 막 흥정거리가 됐죠. 그리고 한 애굽 사람의 집에 끌려온 요셉을, 종으로 살아가는 요셉을 왜 성경은 형통한 자라고 할까요? 정말 이해가 안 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요, 성경에는요, 그를 어떻게 평가합니까? 삼십구 장 이 절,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 읽어볼게요. 시작. 자, 여기서 뭐 하라는 게 뭐예요? 한 가지 조건이 나옵니다. 어떤 조건이죠? 이거예요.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겁니다. 이런 자는요, 바로 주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형편과 처지에 요셉이 묶여 있었다는 거예요? 아니면 자유로웠다는 거예요? 자유로운 거예요. 사람들의 평가에서 묶였다는 거예요? 아니면 자유로웠다는 거예요? 자유로웠다는 겁니다. 물어볼게요. 그러면 나는 지금 무엇에 묶여 있습니까? 그 묶인 것 때문에 지금 날개를 치지도 못하고 삶 속에 눌려 있습니까? 형통했던 자들, 다른 게 아니었어요. 지금 나와 함께 하신 분이 누군지를 찾으라는 겁니다. 정말 여기 있는 여러분 모든 삶 인생 속에서 정말 내 인생의 모든 것 되시는 하나님 앞에, 그분 앞에 인생을 걸어보세요. 걸어보세요. 주님과 친밀히 동행하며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모든 삶, 앞으로 지금도 살았고요, 앞으로도 여러분이 살아갈 이 모든 삶은요, 예수님과 동행하는 훈련을 받는 기회예요. 기회라는 거예요. 이것이 준비되면요, 그 다음부터 주님이 그 사람을 쓰시기 시작하십니다. 지금 여러분 상황이 어떻든 간에 그 상황은요, 내가 주님과 함께하고 동행하고 그분이 나와 임, 나의 삶 속에 임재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로 여긴다면요, 어떤 것도 두려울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예수 안에 참된 자유와 해답이 있는 줄 믿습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 나의 붙들 삶을 붙드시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나에게 주어진 삶 속에 모든 것을 기회로 여기십시오. 기회로 여긴다는 건 뭐냐? 그분을 붙잡으십시오. 주님이 원하신 자리에 있으십시오. 그러면요, 준비되었을 때 분명한 건 반드시 하나님이 사용하기 시작하십니다. 그 은혜 속에, 축복 속에 살아갈 수 있는, 오직 예수님으로만 일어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